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그리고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비규제지역인 아산시 둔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이국적인 전원주택 마을 안에 위치해 있는데요. 거주자의 칠십 퍼센트가 영어를 사용하는 외국인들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근본 주택 바로 옆집도 이웃이 미국인인 가족인데요. 이처럼 외국인이 많은 이유는 평택 미군 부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생활보다 전원주택 생활을 선호하는 외국인 성향에 맞춰서 특화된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자연스럽게 영어권 타운이 형성된 곳입니다. 아이들, 손주들과 실거주하셔도 좋고요. 렌탈하우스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지도로 본 주택의 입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평택 미군부대와는 불과 차량 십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서울에서는 차량으로 약 한 시간 거리입니다. 그리고 차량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이 지역 대형 쇼핑몰인 퍼스트빌리지가 위치해 있어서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아산에서 평택으로 가는 메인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팔백 미터 거리에 있어서 자차 접근, 자차 접근성 및 대중교통 접근성도 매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지도로 본 매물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주택 내부의 모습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위치한 이 주택이 바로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주택 앞에는 총 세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과 비와 눈을 막아주는 캐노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옆쪽으로는 잘 관리된 정원이 있고 멋진 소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보기 위해 현관 앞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벤치나 의자를 놓고 차를 즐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 위에는 비와 눈을 막아주는 캐노피도 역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중문과 양옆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고요. 바닥에는 럭셔리한 금색 줄눈도 시공해놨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문 두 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거실이 보이는데요.
우선 계단 옆쪽의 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일 층 안방입니다. 꽤 넓은 크기인데요. 벽 전체에 꾸며진 이 수납장은 기본 옵션입니다. 이곳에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화장대도 당연히 기본 옵션입니다. 지금부터 화면에 나오는 모든 가구와 가전은 모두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정말 놀랍죠? 안방에 있는 이곳 문을 열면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도 있는데 공간이 남을 만큼 화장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안방을 나와 현관 왼쪽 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거실입니다. 거실 창으로는 아까 화면으로 만나보셨던 나무 데크와 잘 가꿔놓은 정원이 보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와, 주방과 거실 사이의 거리 느껴지시나요? 거실도 엄청나게 넓고 주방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 주택이 팔십 평 대저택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주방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싱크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미닫이 문이 있는데요. 이곳은 보일러 세탁실 겸 주방 창고입니다. 주방과 거실을 지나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일 층에 남은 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일 층 화장실입니다. 이제 현관 정면에 있던 나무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서면 중앙 거실을 중심으로 문이 여러 개 보입니다. 우선 왼쪽의 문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일 층 안방과 똑같은 구조, 크기의 이 층 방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수납장과 화장대 역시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이곳은 이 층 화장실인데요. 화면 보이시나요? 세면대가 독특하게 두 개입니다. 아빠 아들, 엄마 딸이 나란히 서서 세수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더욱 화목해질 것 같은 화장실입니다. 이제 안방의 옆쪽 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이곳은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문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이 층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 문에는 또 다른 이 층 방이 있습니다. 서재로 사용하거나 공부방으로 사용하시, 사용하면 딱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곳 샤시 문을 열고 들어서면 거실 크기의 엄청나게 넓은 방이 하나 더 나옵니다. 방이 총 다섯 개라니 영화에서나 보던 미국의 대저택 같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백오십일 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팔십 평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방은 총 다섯 개, 욕실도 네 개인 대저택입니다. 난방은 엘피지 보일러고요. 동양의 전원주택입니다. 주차는 총 세 대 가능하고요. 입주기간은 즉시 가능합니다. 본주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완공된 신축 전원주택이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수도는 상수도관로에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오수처리는 정화조를 매립해놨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이국적인 이 고급주택의 총 매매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원스톱 부동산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비규제 지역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